네, 오늘 에코프로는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십일만 이천팔백 원, 자, 십일만 이천팔백 원의 종가가 마감이 됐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오늘 하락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십칠만 삼천사백 원의 종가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그룹사가 이렇게 동반 하락이 나왔던 이유가 어, 이동채 회장님이 매도해서 나온 거 아니냐. 어? 지금 보면은 공시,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 이 이동채 회장님의 매도 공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물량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예 삼천사백만 주 중에 뭐 사천육백 주 나왔는데 이거 얼마 되지도 않은 물량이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돼요. 이 정도 물량은 어느 종목이나 다 나오는 겁니다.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오늘 하락한 이유는요, 따로 있어요. 사실 제가 어제 설명드렸지만 오늘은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 뭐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코스닥 시총 일 등과 이 등입니다. 일 등과 이 등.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이 파생 상품에 대한 이제 포지션 청산, 자, 포지션 청산 물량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날에는 너무 무리해서 매매하면 안 돼요. 자, 무리해서 매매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계획한 대로 갈 겁니다. 예, 계획한 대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명품 차트 분석 훈련소라는 채널에서 에코프로 영상 계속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십이 일 전 영상입니다. 십이 일 전. 예, 열흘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요, 폭등할 수밖에 없다. 자, 십이월 달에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아마 그 십일월 달, 아, 십일월 말에, 지난달 말에 제가 촬영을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때, 그죠? 이십일선 돌파하는 시점. 요때 말씀드려요. 요때. 어, 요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실제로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뭐예요? 그냥 계획에 맞춰서 가면 돼요. 계획에 맞춰서. 제가 이때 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음? 한번 돌려보세요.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돌려보시고, 어, 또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요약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바로 이 뉴스입니다. 예, 이 뉴스 때문에 결국 이 코스닥 대장주는 에코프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부에서 지금 내세우고 있는 게 뭐예요? 코스닥 지수를 천 포인트, 자, 천 포인트까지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와중에 코스닥 시총 일 등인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논의가 하고, 논의가 진행 중에 있었어요. 지난달 같은 경우. 근데 이번에 뭐야? 확정이 됐죠. 예, 확정이 되면서 이 수급 자체가 어디로 쏠려요? 수급 자체가 시총 일 등으로 간다고요. 시총 일 등. 근데 지금 시총 일 등 누구예요? 에코프로잖아요. 에코프로. 예. 에코프로기 때문에 지금 대장 역할을 하면서 주가의 상승이 나오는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이거 실적 좋아서 그런 거다. 이차전지 실적 다시 좋아진다. 무조건 이차전지 사야 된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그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진짜로 이번 그 삼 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 또 적자를 보다가 흑자 전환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올 명분은 있어요. 자, 명분은 있지만 제가 늘 말하죠. 자, 이런 어떤 기본적 분석과 그리고 뭐 차트 분석과 이런 걸 볼 때 반드시 그 일치하는 걸 찾아야 된다. 일치하는 걸 찾아야만 이 수급의 어떻게 보면 목적이죠. 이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목적 그리고 기관들이 매수하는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진짜 외국인들이 아, 이 이차 전지의 어떤 산업 전망, 자, 산업 전망을 보고 아, 이거 이제 실적 좋아지겠는데? 예전처럼 뭐 전기차 수요가 증가하겠는데? 자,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아마 매집을요, 지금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실적 발표가 있었을 때 혹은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에 매수를 했겠죠. 그렇죠? 근데 자, 지금 보세요. 외국인들 언제 매수했냐면요, 십이월 오일 이번 달 들어서서 백이십만 주를 샀고요. 그 다음 날에는 삼백만 주를 샀습니다. 삼백만 주. 예. 그러면은 이들이 직, 어, 뭐야, 적극적으로 매수했던 시기는 십이월 달이 다 돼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적 발표는 지난달에 나왔단 말이에요. 십일월 달에. 그러면은 뭐예요, 여러분들? 이 수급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정책, 코스닥 정책에 대한 수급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지금 이 끌고 가잖아요. 끌고 갈 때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의, 매도 시기에 대해서, 자, 매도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어, 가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늠을. 왜냐면은, 자, 지금 정부에서 얘기한 게 뭐예요? 천스닥이에요. 천스닥. 천 포인트 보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천 포인트에 가까워졌을 때 외국인들은 뭐 할까? 외국인들은 매도하겠죠. 예. 목적을 이뤄냈잖아요. 목적을 이뤄냈으니까 여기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요, 에코프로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수, 자, 지수 부양책이 나왔으니까, 지수 부양책이 나왔으니까 지수에다가 롱 포지션 잡는 거예요. 롱 포지션. 음? 상방 베팅을 하는 거예요. 선물로. 뭐 옵션도 마찬가지고 선물로 롱 포지션 잡고 그 다음에 대장주 올리는 겁니다. 음? 시가총액 가장 높은 대장주 올리는 거예요. 그럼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에 왔어. 그럼 뭐 합니까? 그때는 숏 포지션으로 전환하겠죠. 하방에다가. 하방 베팅. 그리고 에코프로는 매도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번 급등이, 자, 이번 급등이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한적이다. 그래서 이 주가도 빨리 오르잖아요. 급하게 오르잖아요. 천천히 매물을 소화하면서 가는 게 아니라 빠르게 급등하면서 가잖아요. 이번에 급등할 때 막 예전에, 자, 예전에 이 이차전지 광풍 시절에 매수를 했다가 여지껏 물려 계신 분들, 진짜 몇 년입니까 이게? 한 이 년, 삼 년 동안 고생하신 분들은 이번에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나오라는 거예요. 근데 평단가 다 다르시니까, 다르니까 그게 뭐 본전일지 아니면 수익을 내고 나올지 그거는 각자 평단가에 맞춰서 진행이 되겠지만 어쨌든, 자, 어쨌든 우리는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최대한 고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의 이 매도 타점, 자, 매도 타점을 잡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과거에 이 에코프로가 고점을 만들어냈던, 자, 고점이 나왔던 이 패턴을 한번 볼게요. 패턴을. 자, 패턴을 보면은, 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를 하다가, 자, 거래량이 고점이 나왔습니다. 이때 거래량 고점이 나오고 재차 반등 시도했지만 거래량이 돌파가 안 됐죠. 자, 돌파 안 되니까 여기서 또 고점이 나오면서 쌍고를 만들고 빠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거래량 바닥이 나왔다가 다시 상승이 나와요. 상승이 나오다가 여기서 거래량 고점이 또 나왔죠. 그죠? 거래량 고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주가가 밀리고 재돌파 시도했지만 여기서 또 뭐야? 거래량 증가가 안 되니까, 더 늘어나지 않으니까 여기서 또 고점 만들고 끝났습니다. 결국에 이런 패턴으로 또 나올 거예요. 이런 패턴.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거래량이 증가를 하다가, 자, 거래량이 증가를 하다가 거래량 고점이 나오면은 매도하는, 자, 거래량이 고점이 나오는, 고점이 나오면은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그냥 거래량 고점이니까 매도해야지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 원리를 알고 해야 돼요. 원리를 알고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건 정말 천지차이입니다. 자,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건 뭐예요? 바로 시장에 관심을 받는 겁니다. 그죠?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아요. 자, 증가하지 않는다는 건 첫 번째 뭐야? 관심이 줄었다. 어, 사람들이 뭐 새로운 재료가 나왔든, 뭐 다른 종목에 더 관심이 갔든, 아니면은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재료의 어떤 뭐 소멸이 나왔던, 어, 뭐 재료의 기대감이 소멸됐든, 이런 이유로 관심이 줄어들겠죠. 그럼 그건 뭐야? 아까 말씀드렸던 천스닥. 천스닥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두 번째 뭘까요? 두 번째. 지금 외국인이, 자, 외국인이 엄청 매수하면서 올리죠. 자, 매수하면서 올리는데, 여기서 갑자기 외국인이 매수를 멈춥니다. 자, 매수를 멈추면 어떻게 될까? 거래량은 늘어나지 않아요. 더 이상 늘어나지 않겠죠. 세력이 안 들어오니까. 그럼 외국인 이제 곧 뭐 할까요? 어, 뭐 할까요? 이제 곧 매도하겠죠. 어, 매수를 멈췄기 때문에 이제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래량 고점이 나오면 무조건, 어? 무조건 분할 매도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고. 그러니까 이번에 고점도 이렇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반등에서 뭐다? 이렇게 우리는 매도 타점을 잡을 것이다. 그래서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의 이 목표가, 매도 타이밍이 나왔다고 한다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우리 유튜브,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어, 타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시간으로 다 보내드릴 거고, 이게 빠르면은, 자, 빠르면 진짜 뭐 당장 뭐 오늘 보면은 뭐 주가 밀렸지만 매도 물량 별로 없었잖아요. 그럼 바로 여기서 오일선 딛고 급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급등이. 자, 여기서 급등이 나오면은 만약 뭐 거래 대금이, 자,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다. 자, 너무, 너무 많이 나오면은 그때도 우리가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더 문제는, 더 문제는 이 전고점 거래보다도 안 나왔다. 그러면 이것도 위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좀 미리미리, 자, 미리미리 우리가 대비를 해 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꼭 반드시 확인하고 대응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에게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에다가 어, 힘내라고, 자, 힘내라고 화이팅, 자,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드릴게요. 남겨주세요. 예. 저, 저 뭐 밤낮으로 이렇게 고생하잖아요. 낮에는 시장 보고 밤에는 방송하고, 그죠? 자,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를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좀 띄워놓을게요. 자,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일 공이육삼입니다. 공일공 삼구오일 공이육삼. 여기다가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이니까 에코, 자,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매도 타점, 그리고 뭐 만약에 급락하면은 또 매수에 대한 대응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어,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어, 꼭 확인하시고, 연락 갈 거니까 핸드폰 잘 보고 계세요. 네, 핸드폰 잘 보고 계시고, 그리고 어, 지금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영상 절대 끄지 마세요. 자, 지금 영상 끄시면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후회하실 수도 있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음, 제가 일부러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지 않고요. 이렇게 끝까지 열심히 시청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라고 히든 종목 있죠. 자, 히든 종목을 영상 마지막에 준비를 했습니다. 히든 종목을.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이 자, 어떤 종목인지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예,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만 받아갈 수 있는 거니까. 자, 어떤 종목이냐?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그 맨날 백 점 맞는 친구 있잖아요. 맨날 백 점 맞는 친구도 있고 맨날 또 빵점 맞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두 친구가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봤는데 백 점 맞은 친구는 이제 이번에 구십 점을 맞을 거예요. 구십 점. 빵점 맞던 친구는 이번에 삼십 점을 맞았습니다. 삼십 점. 자, 이 두 친구를 보면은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듭니까? 어떤 생각?
저는 이럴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친구는 조금 걱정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친구는 좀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첫 번째 친구는 공부를 잘하다가, 자, 공부를 잘하다가 성적이 떨어졌잖아요. 당연히 걱정되죠. 근데 두 번째 친구는 공부를 안 하다가, 아예 안 하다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뭐야? 다음에 오십 점 맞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종목 선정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실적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어? 한 번 못하면 급락해요. 에코프로 옛날에 왜 급락했어요? 적자 전환하면서 급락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가야 돼. 이번에 에코프로가 가는 이유도 적자를 보다가 흑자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번 가을부터 반등이 나왔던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이 바로 이런 종목이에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 예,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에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이십 년 넘게, 자, 이십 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어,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예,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어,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예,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어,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예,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일 공이육삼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예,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어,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예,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예, 구독과 좋아요죠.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